언니들 안녕하세요. 구마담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지 예쁜 거 들어서 요거 바지 짧게 두 개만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또 영상 켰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바지 다 린넨이에요. 린넨. 청 린넨. 안에는 허리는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이거 보이게 입으면 너무 예뻐. 요 라인하고 컬러는 청이랑 크림 컬러 두 가지 있어요. 다 린넨. 면 린넨이에요. 허리 살짝 묶어 입으시면 너무 예뻐. 아, 요 티도 신상 라인이다 진짜. 요 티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오늘 자세히 보여드리면 다 린넨 크림 컬러예요. 이 집 거 우리 이피님들 다 좋아하시는 이 집 거 다 린넨 면 린넨인데 이건 진짜 퀄리티 대박. 이거는 벌써 워싱한 표가 확 나고 입으시면 너무 후들후들 거리지 않고 약간 살짝 빳빳한 소재예요. 핏이 다 사라져 있는 아이. 요거는 크림 컬러, 제가 입고 있는 건 청. 옆라인 보시면 이렇게 제가 사이즈 해드릴게요. 사이즈 재드릴게요. 중장 92 나오고요. 허리는 안 늘렸을 때 40 나오는데 다 늘리면 57까지 나와요. 88 사이즈 언니들도 완전 낙낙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 이거 요거 스트랩 봐봐요. 스트랩 봐봐요. 요 라인에 이렇게 이렇게 다 돼 있어. 이 집은 이것 때문에 미치는 거잖아. 이 집은 양말을 푹 붙여놓고 하는 게 12,000이라 카대. 양말은 언니들이 각자 사서 신으시고, 오늘 너무나도 예쁜 린넨 바지 크림 컬러 있어요. 크림 컬러. 크림 컬러 밑에 이렇게 롤업이 돼 있는 아이예요. 이 집 라인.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거 청 컬러. 요 밑으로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청 라인으로 이렇게 예쁘죠? 사이즈는 88까지 싹 가능. 제가 사이즈가 이 정도예요, 언니들. 5부터 88 언니들까지 다. 5 사이즈 언니들 허리를 더 잘록하게 당겨서 묶으시면 더 예뻐요. 이거의 포인트는 레드 줄이에요. 레드 줄. 예쁘죠? 요걸 크다고 하시면 안 돼요. 허리 조절 다 가능하니까. 와, 이거는 퀄리티 진짜 미친 아이. 제가 가격 많이 받고 싶은데 언니들한테는 가격 얼마라고 했지?
응?
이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갑자기 제가 당황하는 거예요?
68?
잠깐만 찾아볼게요.
내가 이거 68,000원 부른 거. 제가 저거 이거 밴드라방을 유튜브에 올릴지 안 올릴지 몰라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짧게 영상 찍는 거거든요.
음. 네, 68.
이건 68,000원 드릴 거예요. 68,000원. 예쁘죠? 68,000원.
그리고 제가 입고 티, 제가 저번에는 백기 언발티 보여드렸잖아요. 요건 다른 버전의 또 화이트 티예요. 요거는 주머니가 숑숑, 그 옆 라인은 프리 커팅 라인으로 이렇게 이런 라인으로 떨어지는, 저한테는 요 정도인데 우리 보통 언니들은 한 8부, 8부, 9 정도 될 거예요. 커팅 라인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뒷라인도 이렇게 예쁘지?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쌉 가능한 아이. 요 라인도 되게 예쁘다. 주머니가 숑숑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목 라인도. 제가 쓰고 있는 보넷 이쁜이들 그 베이지 라인 있었잖아요. 오늘 또 크림 라인도 나왔거든요. 크림 라인 요 모자도 19,000원, 티는 34,000원 드릴 거예요. 34,000원. 업라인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되는 라인도 예쁘죠? 이렇게 커팅 라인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 티는 34,000원, 요 바지는 68,000원 드릴 거예요. 68,000원. 이건 진짜 개득템이에요, 진짜. 너무 퀄리티 좋다.
원래 75,000원 하려고 그랬어요.
맞아. 75,000원이라다가 제가 68 드리는 거예요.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아이고, 많이 우리 좋은 거 많이 나눠 입읍시다, 언니들. 그리고 요 바지도 하나 더 해드릴 거예요. 꽃자수. 요것도 똑같이 줄이 이렇게 돼요. 다 자수야, 자수. 요 바지는 길이감이 요 정도. 제가 입은 거보다 조금 짧아요. 이런 라인으로. 요 바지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진짜 짧게 하고 끊을 거예요, 언니들. 짧아 올릴 거니까 언니들 보시고 또 문의 많이 해주세요. 81 나와요. 총장 81. 허리는 안 늘렸을 때 39 나오는데 다 늘리면 57까지 나오네요. 57까지. 제가 오늘 가면서 퇴근하면서 생각해보고 올리면 올리고 아니면 요거 쇼츠만 짧게 올릴 거거든요. 이 바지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깊게 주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라인이에요. 이거 다 자수예요. 자수. 이 집 거는 뭐 믿고 사셔도 되죠? 이렇게 주머니로 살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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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입으시면 예뻐요. 요 바지는 59,000원 드릴 거예요. 59,000원. 지금 제가 컬러는 요거밖에 갖고 있지 않은데 요 바지 다른 컬러 원하시면 또 제가 또 필요하시면 제가 또 사진 또 드릴 거예요. 다른 컬러도 있긴 해. 오늘 제가 갖고 있는 건 요거뿐이거든요. 이 바지도 진짜 제가 강추. 요건 59,000원 드릴 거예요. 오늘 바지 세 가지 소개해 드렸어요. 자수 꽃바지, 그리고 린넨, 청린넨, 그리고 크림 린넨. 이것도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좋네 진짜. 이렇게 스트링 빨간 레드가 포인트인 거예요 오늘 다. 티셔츠는 34,000원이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보시고 제가 또 다음번에 또 업로드 할게요. 요 바지 세 가지 궁금하시면 저한테 알죠? 전화번호 안 보인다.
슝! 이제 제자리 갔다 오 전화번호 숑숑숑숑 보이죠? 제 전화번호 여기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구마담이었어요.